여러분, 저 설날에 5kg 쪘어요. 일단 저의 루틴 챙겨가고요. 음식 준비하면서 파프리카 남은 것도 먹고 야무지게 떡국 한 그릇이랑 불고기랑 그냥 불고기를 엄청 먹었어요. 짠 음식의 폭발이었고요. 과일은 다행히 참았는데 이제 나가기 전에 입이 너무 심심한 거예요. 그래서 간단하게 먹으려다가 과자를 좀 많이 먹더니 집에 가져가려고 싸놓은 게장을 먹었습니다. 그것도 밥이랑 같이요. 당연히 저것만 먹지 않았고요. 게장은 그냥 많이 먹었어요. 배가 찰 때까지. 밥도 한 그릇 정도 먹고 근데도 입이 너무 심심한 거예요. 그래서 이 버카칩을 좀 그냥 끝도 없이 먹다가 다 먹으면 안 되니까 멈췄는데 빵도 먹고 빵도 다 먹고 <laughs> 배가 네. 도저히 또 입이 심심한데 먹을 게 너무 없어서 일단 견과류를 먹고 휴게소에 왔는데 입이 너무 텁텁한 거 있죠? 제가 민초를 먹습니다. 진짜 다이어트가 사람 입맛을 싹 다 바꿔놓네요. 민초 아이스크림으로 개운하게 입을 헹궈준 다음에 부모님 핫도그도 한 입씩 뺏어 먹었고요. 와, 실화예요? 근데 입이 너무 텁텁해서 딱 이렇게 달달하게 끝내려고 했는데 이게 시작을 하면 안 되나 봐요. 그냥 집에 남아있는 약과들을 다 먹어치웠고요. 고구마도 다 먹어치우고 떡까지 먹고 오늘 하루 끝냈습니다. 근데 저 일주일 만에 5kg 다시 빼요. 급진급파 가보자고!